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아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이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요, 자꾸 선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랍니다. 기도했으면 뭐가 나와야 돼요? 응답이 yes로 보여져야 된답니다. 언제 응답이 되면 좋겠습니까? 저는 생각할 때요, 지금 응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응답의 종류는 세 가지로 온답니다. 지금 올 때도 있고요, 차차 나중에 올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안 된다고 올 때도 있답니다. 응답의 종류 yes, 두 번째 no, 세 번째 wait, 기다려. 근데 제일 힘든 것이 어떤 것인가요? 제일 힘든 건 안 된다고 할 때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안 된다고 할 때뿐만 아니라 기다려 할 때는 어쩌든가요? 지루하지 않나요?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면 좋은데 즉각적으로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사람들은 굉장히 조급해하고 답답해하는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주중에 교회를 들어왔을 때 어떤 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에 방해가 될까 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사업적인 문제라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기를 어떤 기도하라고 했을까요? 아, 금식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또 한 분은 저에게 얘기합니다. 기도가 도통 잘 되어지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찬양하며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냐면 찬양도 곧 기도다라는 겁니다. 교회에 들어왔더니 눈물을 흘리며 기도한 사람도 있었고, 사업적인 문제로 금식하며 기도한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기도가 도통 잘 되어지지 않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찬양하며 기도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했는데요, 도통 반응이 나타나지 않아요. 나에게 뭔가 보여지는 게 없습니다. 문이 열려지지 않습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되어져야 되는데 뭔가 문제가 생겨, 문제가 해결되고 응답이 나타나야 되는데 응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깜깜합니다. 그때 오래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대체 뭐 하시는 겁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그걸 가르쳐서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침묵이라고 얘기한답니다. 하나님의 침묵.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의 침묵은 곧바로 응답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서운한 생각을 갖는데요. 그러나 잘 기억하라고요. 그때 사람들은 세 가지 의문점을 가져요. 하나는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답을 말씀드려볼까요? 언제까지? 아, 응답 주실 때까지. 그래서 궁금해야 되겠잖아요. 그 때가 대체 언제입니까? 해요. 그런데 딱 적어놓으시라고. 일 번 인간의 때, 이 번 하나님의 때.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때를 선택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어찌해야 돼요? 아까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봤잖아요. 기다려라는 겁니다. 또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신 겁니까? 라고 탄식합니다. 왜 아무 응답도 없으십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누구냐면요, 오늘 본문에 하박국이라는 사람이 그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절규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 자체가 우리의 마음과 똑같다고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제목은 일 절에서 사 절 말씀까지 읽었잖아요. 말씀 제목을 어디에 찾아냈겠습니까? 몇 절? 아까 성경, 성경 봉독하시면 몇 절? 이 절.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부르짖어 주께 듣지 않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말씀 제목을 뭘로 정했다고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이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박국의 기도할 때 절망이 담겨져 있는 것 같지요. 그런데 절망이 아니라 제일 처음에 그 자신이 부르고 있는 게 뭐예요? 아, 잘못 안 보인가요? 여호와여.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드리면 그 자신은 절망 같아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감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사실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깊은 응답의 시간일 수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자녀 문제로 기도합니다. 때로는 사업적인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붙잡아야 될 말씀은 뭐라고요? 이 또한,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침묵 같아도 그 침묵이 아니라는 거예요. 침묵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루어가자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시간표가 있거든요. 내 시간표는 뭐냐면 지금 하나하나 다 메꿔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표는 계획대로 차근차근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다 잃어버린다고 해도 뭘 잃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어디를 가서든지 간에요, 그 말씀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비밀의 뜻을 발견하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 말씀, 하나님의 침묵이 나옵니다. 침묵하지만 여전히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침묵 같아요. 그런데 여전히 나를 위해서 오늘도 지금도 이곳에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좀 늦을 수는 있습니다. 어떤 사람 보니까 좀 빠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늦고 빠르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새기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박국의 고민이 우리 고민이라고 했어요. 하박국은 기도합니다. 의인이 고통당하고 악인이 형통하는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 자신이 상당히 혼란스러워합니다. 우리는 그러지 않나요? 악인과 의인이 있습니다. 의인이 잘 돼야 될 것 같은데 악인이 더 잘 되어져 가요. 믿는 사람이 잘 되어져야 될 것 같은데 믿지 않는 자가 더 잘 되어져 가는 것 같아요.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왜 악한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라는 기도를 합니다. 또 기도합니다. 왜 정의가 무너지고 이렇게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한 번에 쉽게 바람을 불어서 또 물을, 물을, 흩날, 물을 내려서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신데 왜 하나님께서는 침묵하고 계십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왜 불의가 이렇게 승리한 것처럼 보이십니까? 라고 탄식합니다. 정의는 땅에 떨어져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하박국은 총 몇 장으로밖에 짧게 말씀이 기록합니다. 그런데 뭐냐면요, 세 가지의 뜻이 있어요. 하나는 질문합니다. 하나님께 질문. 질문은 곧 바로 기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장은 뭘까요? 기도했는데 응답이 찾아온답니다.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반응이 나와 있고 질문에 대한 반응을 통해서 찬양하고 있는 것이 하박국의 귀한 영적인 교훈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꼭 발견했으면 좋겠어요. 하박국을 통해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의문에 대한 질문을 할 때 하나님께 그냥 내버리지 않고요, 우리 가운데 응답하신다고요. 우리의 질문 가운데 대답하신다고요. 그랬더니 뭐 한다고요? 찬양하고 있다고요. 감사하고 있다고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과정을 잘 거쳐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노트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하나님은 좋은 사람에게, 좋은 사람에게 나쁜 일이 계속 생깁니까? 라는 의문에 관계된 노트에 기록들이 많습니다. 왜 착한 사람에게, 선한 사람에게, 믿음의 사람에게 더 좋은 일이 생겨야 되는데 믿지 않는 사람에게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이 질문들이 결단코 여러분 헛되지 않기를 원하고요. 그런데 하나님께 그렇게 질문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십니다. 일 장 오 절에 말씀하셔요. 일 장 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보라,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리니 너희가 듣고도 믿지 못할 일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크고 놀랍게 응답 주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오 절 말씀 다시 읽어볼까요? 보라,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리니 너희가 듣고도 믿지 못할 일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방식을 정해놓고 우리의 방식대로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응답 주십니다. 우리는 산술적으로, 우리의 머리로, 우리 이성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감정으로 그러한 방법으로 응답 주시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은 희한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러기 시간 부탁합니다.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뭘까요? 싸움이에요. 무슨 싸움? 아, 기다림의 싸움이에요. 응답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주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과정 속에 보니까 부르짖으래요, 구하래요, 찾으래요, 문을 두드리래요. 오늘 이 말씀이 실감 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사람도 있다고 해서요. 그분들은 이미 이 말씀을 원고를 드린 적이 있고요. 그러면서 그분들 가운데 어떤 분은 이 말씀에 대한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가지고 제가 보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 가운데도, 우리 사랑하는 자매들 가운데도 이 말씀에 대한 깊은 뜻이, 이 또한 응답이라는 그 말씀 자체가 오늘 이해가 되는 귀한 축복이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표, 내 시간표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우리 가운데 응답 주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기억할 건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해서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손에 잡혀지지 않지만 여전히 나 같은 것이 무엇이라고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본문의 주인공이 누구였다고요? 하박국. 하박국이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지 못했을 뿐이고 우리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지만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 가운데 주셨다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침묵하신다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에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침묵하실 때 그건 다른 것 아니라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반드시 뭐냐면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준비하실까요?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서요, 우리 가운데 주신 건 뭐냐면요, 그 하나님의 준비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뜻이. 그러니까 사람의 뜻은 뭐예요? 우리는 내 뜻을 주장하고 내 뜻을 원하고 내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것 아니었어요. 일 번 뭐 했지요? 아, 항상 기뻐하라. 이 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삼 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뭐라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동안에도 반드시 살펴봐야 돼. 내가 항상 기뻐하는가, 쉬지 말고 기도하는가, 범사에 감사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점수를 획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또 우리가 배울 거 있답니다. 반드시 두 가지를 해요. 하나는 뭐냐면 나를 다듬어 가셔요. 다듬어 가신다고요. 때로는 성격이 모납니다. 또 생각하는 거 그렇습니다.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모난다고 얘기하는데요. 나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십니다. 다른 방법 아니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나를 철저하게 다듬어 가심을 믿습니다. 만질 뿐만 아니라 나를 다듬어 가시면서 나를 세세하게 빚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자로 오늘도 만들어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에요. 여전히 그 가운데서 일한다는 사실을 마음속 깊이 되새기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말씀. 우리가 원튼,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응답은 나타납니다. 읽어볼까요? 우리가 원치 않는 방식도 뭐라고요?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제목이 뭐였죠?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때 당시 유다 백성들이 타락합니다. 범죄합니다. 우상, 우상을 숭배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박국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요. 유다 땅의 회복을 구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어떻게 나타나냐면요, 다른 방법으로 나타나요. 그들이 회개하고 각성하고 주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하박국의 마음인데, 하나님의 생각은 뭐냐면요, 다른 것 아니라 이웃나라 악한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시겠대요.
그러니까 하박국이 그 응답을 듣고 어쩐 줄 아십니까? 당황합니다. 당황. 자기가 생각하는 건 회복이었어요. 치유였다고요. 정상적으로 돌려놓는 것이었다고요. 그런데 전혀 엉뚱한 방향이 나타나니까 그 자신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럴 때까지 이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바벨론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상을 섬기는 나라니까 멸망당하길 바라는데 하필이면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 백성을 심판하겠다고 하니까 그 바벨론을 왜 들어 쓰시는 겁니까? 악한 나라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 우리가 계획한 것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응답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하박국 이 장 삼 절 말씀. 서론의 서두에 나와 있는 말씀을 쭉 줄을 그어놓도록 하십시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이 기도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러니까 때에다가 동그라미 딱 해놓으시라고요. 뒤에 말씀, 그 종말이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아, 이제 거기서부터는 잘 줄을 그어놔야 돼요. 비록 더딜지라도 어떻게 하라고요? 기다리라. 읽어볼까요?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장 삼 절 말씀을 서론에 나와 있는 말씀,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말씀 잘 기억하고요. 그리고 하반절에 나왔지요. 비록 더딜지라도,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뭐하겠다? 응답을 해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기다려라고 합니다. 내가 준비하고 있겠다고 합니다. 내가 반드시 응답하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뭐냐면요, 예상 밖의 응답이에요. 하박국이 생각한 것과 전혀 다르게 응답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응답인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내가 이해하는 방식으로 응답 주기를 바래요. 이성과 상식적으로 응답 주기를 바란다고요. 근데 하나님은 전혀 다른 방법으로 이해가 되지 않지만, 전혀 내 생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인 것을 꼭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 응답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응답은 지금 와요. 지금. 영어로 얘기하면 yes로 와요. 또 어떤 응답은 그렇게 옵니다. 아니라고 옵니다. 어떤 응답은 그렇게 옵니다. 기다리라고 옵니다. 근데 제일 힘든 것이 뭐냐면 기다리래요. 인내하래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다리다 지쳐서 어떻게 합니까?
샘을 판 사람들 가운데요, 어떤 사람이 샘을 잘 팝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샘을 잘 팝니까? 물었습니다. 그때 뭐라고 대답한 줄 아십니까? 지금은 샘을 어떻게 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관정이라고 하잖아요. 샘을 판 그 잘 파는 사람에게 기자가 물었더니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사람이 판 곳을 판대요. 다른 사람들이. 이유가 있어요. 조금 더 파고 들어갔더니 조금 더 파고 들어갔더니 거기에 물이 솟구치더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조금 더 했으면 그 앞전 사람이 성공할 수 있었겠잖아요. 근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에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요, 오래 참음, 인내, 기다려, 이런 말씀드립니다. 교회가 어렵습니다. 문제가 생겨납니다. 그러면 단칼에 치리하리요. 징벌을 해버리래요. 그래서 싹둑 잘라버리랍니다. 그런데 뭐냐면요, 하나님의 방식은 또 그걸 원하지 않아요. 기독교의 방식은 뭘까요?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뭘까요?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라고 고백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속이 상하는 거죠. 그때까지. 그러나 어떤 어려움과 어떤 슬픔과 어떤 아픔이 주어진다 할지라도요, 설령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응답은 실수하지 않는 사실을 꼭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목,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다시 한번 선포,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셋째 말씀, 현상, 상황을 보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까? 우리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하냐면요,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반드시 소성케 되는, 반드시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마음속 깊이 되새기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박국이 기도에 대해 기도를 했더니요, 기도가 생뚱맞게 엉뚱한 방향으로 응답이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들이고 나서 하박국이 고백합니다. 그때 하박국에 뭐가 나타나냐면, 이제 그때 비로소 뭐가 나타나냐면요, 하박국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이 이해가 돼요. 그렇게 다시 말씀드리면 하박국의 변화가 시작되는 겁니다. 변화가. 그때 당시에 자기 생각대로 응답이 되지 않으니까 서운합니다. 침묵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뭐냐면 변화가 나타나니까 서운했던 감정이 아니라 이젠 침묵이 아니라 살아서 오늘 또 역사하신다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고 이 상황이 잘 이해가 되지 않고 내 기도가 잘 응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 사람들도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이 이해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얼마나 속상할까요? 무화과 심었는데. 또 얘기합니다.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제 뒤에 말씀은 꼭 암송해야 뭐라고 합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기도했는데 상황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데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메마릅니다. 여전히 모든 게 다 막혀 있습니다. 어둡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이 이제 완전히 바꿔졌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바꿔졌어요. 기록한 사람은 그렇게 기록해 놓으면 됩니다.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은 받지 못해도, 내가 구하는 것은 응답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뒤에는 신앙 고백이 있어야 돼요. 나는 하나님만으로 만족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뭘까요? 이것이 믿음이답니다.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진다 할지라도 내 기도는 응답된다고요. 그런데 현실이 해결되지 않아도 지금 응답이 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이면 나는 만족합니다라는 그 고백을 꼭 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응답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기다리는 믿음이답니다. 믿음 안에서 이렇게 고백하도록 하십시다. 이 상황도, 이 상황도 응답입니다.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도 이 상황도 응답이고요. 나로 하여금 기다리게 만들죠. 이 기다림도 뭘까요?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잘 해놔야 돼요. 일 번, 이 상황도 응답이고, 두 번째, 이 기다림도 응답이고, 고통이 있습니다. 이 고통도, 아, 응답이라고 하는가요? 이 고통도 응답이랍니다. 그래서 말씀 제목은 뭐라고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 한 줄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요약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상황도 하나님의 응답이고요. 이 기다림도 하나님의 응답이고요. 이 고통도 하나님의 응답인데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선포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응답은 하나님의 때에 나타나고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타나고요, 적절한 때에 응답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늦는 것 같아서 늦지 않습니다. 다만 나는 뭐예요? 나는 서둘러요. 나는 조급할 뿐이라고요. 그래서 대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기다리라고 말씀합니다. 기다리라고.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정확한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지금도 기도했는데 응답을 계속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요, 오늘 이 말씀이 은혜가 됐으면 좋겠고요. 기도에 대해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면요, 그래도 마찬가지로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시라고요. 하박국 이 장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지나가고 그 다음에 어디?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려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가운데 하반절 말씀이 있었는데 기억날까요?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라. 여러분 집에 가시면 그 두 절의 말씀을요, 한꺼번에 잘 만들어서요, 그 말씀의 뜻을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워도 힘들어도 괴로워도 슬퍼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 상황도 하나님의 응답이고, 이 기다림도 하나님의 응답이고, 이 고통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쪽 동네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볼까요? 이 상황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 기다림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또 뭐예요? 이, 이 고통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응답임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귀한 축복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